안녕하세요 게임 노르터입니다 another... 스토리 모드를 진행하죠 자, 미국이 유명한 Blessing 게임 엔터테인먼트 스폰츠의 배틀로얄 게임입니다 자, 스토리 모드를 시작하니까요 만화식으로 스토리가 표현되는데요 자, RB를 누르니까 세세하게 만화를 읽을 수 있습니다. 접근성은 매우 좋군요. 다음 페이지로 가시죠. 자, 실제 레슬링 선수의 스카운트 장면이 있고요. 으로 갑시다. 무려 118가지 내용이군요. <놀람> 자, 이렇게 만화가 표현됐습니다. 이렇게 만화를 보면은 캐릭터가 언락돼요 이렇게. Okay. 대전할 수 있는 거죠. 참신하군요. 자, 만화 스토리로. 이렇게. Okay. Oh, 그래픽도 마치 살아있는 <놀람> 피규어로 갔습니다. 연출도 끝내줍니다. 하지만, 어, 코인 레슬링, 게임, 이전 시즌버어가 많았죠. 성공하지 못했고요. 새로운 시리즈 대신 이런, 어, 배틀로얄 게임을 제작드 켄드, 켄드 하단에, 어, 어떤 그래프가 있어요. 1대1 매치고요 자, 왜 밖으로 나가게 되면 6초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B를 누르면 핀 고정, A를 누르면 서인지 자, 그럼 초록색 바가 우리 생명력, 그리고 가운데 흰색이 흰바고요 파란색이 스테이나비력 그죠? 배봅시다스를 누르면 어? 그죠? 어? 그죠? 어? B를 누르했더니 어? B에다가 막아버리네요. 그죠? X를 엑스를 연타하고, 아, 아, 진 치기를 하는데요. 상대가 기절하면 B를 눌러서 덮어버리세요. 자, 이제 방어. 어, 싸우면 되죠. 알아보죠 잘했어요. 그다음에 다음에 X를 또 눌러요. 한세번 아, 네, X를 세번 누르면 이렇게 멘탈. <목소리> 정이 방향입니다. 파워 업에 대해서 알아보죠. 시작! 터 파워 업스이 발표됐다. 자그리 l t 와 r t 를 같이 Oh, here we go. Oh, this is gonna be good. Oh, does that make you dizzy? What a combination! Oh my goodness! So going for the pin the there! This can finish this! Looking for the win! One! Where was the soda? One, two. Oh, oh, yeah. Going for the lateral press. Has a leg hook. maybe over soon. Two. Why? What's happening now? Comeback kick. Comeback kick. Yeah. 먼저, 멋진 발기 A를 누르면 잡습니다. 그 다음에 LT와 RT를, LT와 RT를 불었더니 엄청난 파워키을 구사합니다. I think we're nearing the end. That should do it. Taking a lot of underswing cover. One, two, three, and there's your winner. What a man! 에따 게임의 첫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 혁신적으로 실제적인 그래픽은 아니구요. 실사품은 아니고 카툰 스타일이죠. 뉴 파워업이 해제되었습니다. 벽돌그죠 벽. 벽돌 벽. 다운 상대 WWE 2K 배틀 그라운드 게임 입니다. Yep. Making his way to the ring from Huntington Beach, California, weighing in at 282 pounds, Samoa Joe! 트케이구요 프레트머니. 머니를 모을 수 있고요. 비를누르시면 그리고요 y 를 누르면 이 벽을 뛰어넘습니다. 와우. A를 넣서 여타. 어, 잡혔다 자, L2와 r 2를막고 거예요. 전기 전기가... 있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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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Look at this, Morrow. What's happening? A big time punishment, and it's going to continue. Boy, he did that to perfection. good. -bye. 어... 아하 안돼 오늘 많이 오늘 다 모았으면. Uh -oh. oh wow! Nailed it with a three-piece. Where was the soda? 아, 졌어. 자이크 돈을 많이 먹고 바깥으로 탈출하는.